발 손. 음. 오랜만에 먹으니 맛있지. 오랜만에 우리가 삼겹살 먹는 것 같이. 두 개만 더 줄게. 많이 주면 언니 또 뭐라 하거든. 아, 이건 너무 그 예전보다 커졌다 확실히.
음.
오래 큰 게 나올 수 있는 게 깨서 먹을 수 있어서 그렇고 작은 건 그냥 삼켜.
음.
<laughs> 높이 들었어. 아이고, 다 먹었다. 음.